촛불민심 짓밟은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촛불 이후 이렇게 다시 모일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참담합니다. 박근혜는 세월호 참사를 방치하여 304명의 생명을 죽음의 바다에 몰아놓은 범죄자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범죄자를 제멋대로 용서하는 특별 사면을 감행했으니 어찌 분개한 일이 아니겠는가?
인도주의 차원에서 사면했다고 하는데 말도 안 됩니다. 건강이 나쁘면은 형집행 정지를 해야 됩니다. 사면이 웬 말이냐?
감옥에 넣어야 됩니다. 만약 박근혜가 감옥에 들어가기를 싫어하면, 거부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대신 들어가야 합니다.
세월호 유가족을 외면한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우리 재미동포들은 박근혜 사면 강행을 절대 반대하며 무조건적으로 즉각적인 사면 철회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엄중히 요구한다.
박근혜 사면을 즉각 철회하라.